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더 삼 장입니다. 구월 이십육일 에스더서 삼 장을 읽는 날인데 삼 장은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그리 길지 않으므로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에스더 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칠백오십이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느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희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삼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에스더 이 장에서는 폐위된 와스디 왕후에 이어 유다인인 에스더가 왕후에 오르는 장면과 모르드개가 왕을 암살하려는 신하의 음모를 알아내어서 에스더에게 알려주고 그것으로 인하여 왕이 목숨을 구하는 장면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 장에서는 모르드개의 신앙에 의해서 유다 민족 전체가 죽임을 당하게 되는 큰 위험에 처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유다 민족 전체에게 큰 위험이 닥치게 되었는지 내용을 살펴보면서 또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 장 일 절에서 보시면 그 후에 돼 있는데 그 후라는 것은 모르드개에 의해서 왕이 목숨을 건진 이후 사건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시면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의, 하만이라는 신하를 여러 신하들 중에 가장 높이 올리는 그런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근데 그래서 참고적으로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아각 사람이 누구인가 라고 할 때 이 아각이라는 것은 아말렉의 왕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말렉이라는 그 민족의 왕이다라는 것을 통하여서 이 사람의 성격을 어느 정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아말렉이라는 그 민족은 유다 민족과 원수가 되는 그런 민족인 것입니다. 출애굽할 때도 그 출애굽 그 가는 길을 막아서서 전쟁을 벌이게 된 그 민족이 아말렉 민족인데 특별히 아각 사람의 후손이다라는 것을 통하여서 적대적인 유다 민족의 적대적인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라는 것들을 상기시켜 주는 것입니다. 그 하만이 높이 올려두었는데 이 절 보시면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였다라고 했습니다. 하만이 왕의 명령에 의해서 가장 높은 그 지위에 올랐기 때문에 다른 대신들은 그 왕의 명령에 따라 하만에게 절하고 또 무릎 꿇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절하지도 않고 꿇지도 않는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다름 아니라 모르드개, 다른 모르드개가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 모르드개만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않는 그 모습을 보자 그 대신들이 의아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시면 대궐문에 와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라고 묻습니다. 왕의 명령에 따라 가장 높은 지위에 오른 그 신하, 그 하만에게 절하거나 꿇거나 하는 것이 마땅한데 왜 왕의 명령을 도대체 거역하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모르드개는 자기네 신앙, 그 신앙을 밝히면서 모르드개에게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않는 이유를 다음과 같이 밝힙니다. 그래서 사 절 보시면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 유다인이다. 유다인이기 때문에 저 사람에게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않는 것이다. 너희들이 알, 날마다 이렇게 찾아와서 저 그에게 절하거나 또 꿇어라 이렇게 할지라도 나는 유다인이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통해서 이 모르드개가 자신이 유다인이기 때문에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고 또 그 한 분 하나님을 섬기는 것 외에 다른 신을 섬기거나 그리고 다른 세상적인 방법에 타협하지 않겠다라는 신앙의 절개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 모르드개는 그냥 그 한 명의 신하가 나보다 높은 자리에 올랐기 때문에 시샘하는 것이 아니고 이 하만이라는 사람이 이전에 어떤 일들을 해왔는지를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표현 때문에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느냐, 조금 건너뛰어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예, 보시면 십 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십 절 보시면 왕이 반지를 손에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뒤에 왜 왕의 반지를 빼어 주었는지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그 하만에게 준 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만은 그 왕의, 왕의 바로 밑에 위치에 오른 높은 자리에 올랐음, 올란 것을, 오른 것을 그냥 시샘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 하만이라는 사람은 유다인의 대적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부터 유다 사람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대적의 행동을 한 것입니다. 곱게 봐주지 않고 계속적으로 괴롭혔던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냥 두지 않고 아말렉이 계속해서 방해하고 괴롭히고 어렵게 했던 것처럼 그의 후손, 아말렉의 후손, 그 하만이 계속적으로 유다인에 대해서 대적하는 그런 모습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르드개는 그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높은 지위에 올랐을 때 절하지도 않고 굽히지도 않는 그 절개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방해가 되고 또 아말렉을 섬기는 것이 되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할 수 없다. 자신의 입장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다른 신하들은 그렇게 하만에게 절하지도 않고 굽히지도 않는 그 모습들, 너희, 너가 어떻게 되나? 끝까지 한번 보자. 내가 지금은 당장 그렇게 될 수 있지만 높은 지위, 높은 명령에 거부하는 건 어떻게 되나 보자라고 그 말미를 계속해서 지켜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켜볼 뿐만 아니라 그 신하들이 하만에게 모두 일러 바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사, 오 절, 사 절 말미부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모르드개 일이 어찌 되려나 보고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고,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화가 난 것입니다. 화가 난 것에 그치지 않고 어떻게 하는가? 육 절에 보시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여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자기에게 절하지 않는 이유, 나는 유다인이다. 유다인으로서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 너에게 절하지 않겠다. 너를 섬기지 않겠다. 이렇게 표현하자, 아, 이건 모르드개의 문제가 아니구나. 그들 민족 자체가 나에게 전체로 절하지 않겠구나. 무릎 꿇지도 않겠구나. 그들이 믿는 하나님만 섬긴다고 이거, 이것을 빌미로 하여서 모르드개의 민족, 유다 민족 전체를 없애야겠다. 이렇게 악한 마음을 꿀게, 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가? 칠 절에서 보시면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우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하만이 아수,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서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하만은 그 유다 민족 모두를 죽이기 위해서 아주 꾀를 냅니다. 어떻게 내는가?
와수, 아하수에로 왕이시여, 지금 당신이 모든 민족들을 거느리고 있는데 그 중에 한 민족이 자신의 법과 달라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습니다. 왕의 명령과 다르기 때문에 왕에게 절하지도 않고 왕을 꿇지도 않습니다. 왕의 명령을 듣지 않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묻습니다. 당연히 그 이야기를 듣자 아, 그것은 왕의 명령대로 나라가 전체가 다스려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품게 됩니다. 그래서 하만에게 너가 그런 나라가 있다고 하면 네 뜻대로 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 보시면 하만이 이렇게 조언을 하게 됩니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에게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다 하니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자신에게 자신이 갖고 있는 돈을 들여서 내 뜻대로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일만 달란트를 주도록 했는가? 어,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아마도 성경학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 유다 민족들을 죽이게 되면 그들이 내는 세금을 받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그들이 낼 만한 그 세금을 미리 내겠습니다. 은 일만 달란트를 줄 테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그렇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왕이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반응했는가? 십 절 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 절 십일 절 보시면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마다드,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됐습니다. 그 이야기가 합당하게 들려 왕의 권한이라고 할 수 있는 반지를 뺀 것입니다. 그리고 주어서 네 뜻대로 해라. 이것은 왕의 명령이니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은을 주고 백성도 그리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백성들, 유다 백성들도 너에게 주고 그 은도 너에게 준다라는 것을 통해서 그 백성들을 죽이는 것을 통하여서 얻을 수 있는 그 모든 재물들, 그가 바쳐야 될 그 세금들 너 가져야 가질 수 있도록 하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만의 그 모하, 계략에 의해서 왕이 수락을 하게 되고 유다민족 전체가 죽게 되는 그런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하만은 그 왕의 명령에 따라, 왕의 허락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일을 꾸밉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보시면 첫째 달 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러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라고 하면서 왕의 허락을 받은 이 하만이 조서를 써서 그들이 제비뽑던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 민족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죽여라. 그날 되면 각 민족에 흩어져, 각 곳에 흩어져 있는 유다 민족이라고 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죽여라. 한꺼번에 다 죽여라. 이렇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죽이는 것에 끝, 그치지 않고 그 재산들 다 탈취하여 가져라. 이렇게 조서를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자 유다 민족들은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 십오 절 보시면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준비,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선, 도성 수산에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라고 하면서 그 조서로 인해 혼란스럽게 되는 그 상황을 표현하면서 마치게 됩니다. 이렇게 삼 장에서는 하만이 높은 지위에 올랐으나 그 하만에게 꿇지도 절하지도 않는 모르드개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모든 유다민족이 큰 어려움, 죽임을 당할 것 같은 그런 상황에 닥치게 되는 그 이야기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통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교훈받을 수 있는데 먼저 생각할 것은 모르드개 그 신앙이 어떤 신앙이었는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모르드개는 자신의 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때 만나는 사회에 있어서 절대 그 신앙의 절개를 굽히지 않았던 것입니다. 모르드개가 잠시 사람 안 볼, 안 본다, 유다민족이 안 볼 때 잠시 그냥 무릎 꿇거나 절하는 시늉을 하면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절하는 것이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있어서 방해가 된다 생각하여서 절대 그 신앙을 타협하거나 굽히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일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우리는 도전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아니 알지 못하는 것에서 더 뛰어넘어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 이 세상에 보이지 않는 신을 믿는다는 것, 또 그것대로 살아간다는 것으로 인하여서 상당히 무시하고 조롱하고 오히려 핍박과 탄압을 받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주일은 성수해야 된다, 술을 먹지 않는다, 담배를 피지 않는다, 이런 기본적인 신앙의 내용들을 할 때 사람들은 무시하고 조롱하고 또 어떤 지위에 올라가는데 방해가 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생각하면 아, 나는 하나님을 믿는 그 마음은 있어. 절대 변하지 않아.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위기를 모면하고 조롱을 모면하고 어려운 것을 해결하, 타협하기 위해서 그냥 신앙인의 모습들을 저버리는 경우가 대단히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 순간만 잠깐 피하면 아, 또 다시 하나님 섬기면 되지. 하나님 잘 섬기면 되지. 이거 아, 이 어려움 잠깐만 타협하거나 또 우상숭배하는 모습을 보이거나 신앙이 없는 사람처럼 보이면 그들과 저, 적당히 섞이면서 잘 살 수 있지 않는가, 이런 식의 행동을 할 때가 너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서 모습은 전혀 드러나지 않고 세상 사람들과 동화되고 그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더 높은 자리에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타협하는 모습들이 너무 많이 있지 않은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는 교회 안에 있을 때만, 교회당 안에 있을 때만, 또 믿는 사람 안에서만 신앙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는 신앙이 세상의 법보다 훨씬 더 뛰어나고 온전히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그 신앙 가운데 어떠한 삶이 드러나야 되는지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어두워져 가고 썩어져 가는 그 모습 속에 빛과 소금된 역할을 감당하고 있지는, 있는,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과연 그런 모습 가운데 있는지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조롱, 비웃음, 비판 이런 것들이 두려워서 내가 하나님을 믿는지 무신론자처럼 살아가고 있는지 그 모습들을 잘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내가 너에게, 아니 그 하만에게 절하지 않는 이유, 무릎 꿇지 않는 이유를 나는 유다인이라 라는 정체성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세상에 나가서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처럼 살아가지 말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들을 밝히며 그 모습들이 어떤 식으로 드러나는지 더욱더 신앙의 절개를 지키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런 곳곳에 참다운 그리스도인이 있을 때, 빛과 소금된 역할들을 감당할 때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고, 내가 그리스도를 시인하시니 내가 천국에서 내가 너를 시인하겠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것처럼 예수님을 모르는 것처럼 부인하면서 적당히 타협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런 식의 삶을 살아가면 늘 평안함과 즐거움과 기쁨만 있는가? 그렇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오늘 말씀처럼 하만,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무시받고 조롱받고, 아니 자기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사람 모두 그 기독교인 전체를 큰 위험에 빠지게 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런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처럼 살아가는 것인가, 세상과 타협하면서 살아가는 것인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에스더서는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 큰 위기를 만나지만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을 주신다. 그 성도의 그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죽을, 죽도록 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섭리하여서 보여 이끌어 주신다, 살려 주신다라는 것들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연치 않는 그런 모습들, 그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서 그 택하신 백성들을 더욱더 고귀하고 존귀하게 쓰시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방식으로 쓰신다라는 사실들을 우리는 기억해 봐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 말씀에 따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상에 포함되어서 같이 살아가는 그런 인생으로서 자신을 숨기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처럼 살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을 더욱더 분명히 하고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고 그분의 은혜에 의해서 내가 살아간다라는 것들을 밝히면서 빛과 소금된 역할들을 감당한 자의 모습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모르드개가 아각 사람 하만에게 절하지 않은 것으로 인하여 유대민족 전체가 큰 위기에 처하게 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이 세상에서 더 높은 지위를 얻거나 많은 명예 때문에 이 세상의 것과 타협하거나 또 사람을 의지하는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섬기는 신앙의 절개를 잘 갖게 하여 주시고, 때때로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인하여 닥쳐오는 위기 같은 현실 속에 있을지라도 피할 길을 주시며 또 남다른 하나님의 섭리, 인도하심의 섭리가 있는 줄 믿고 더욱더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이 교회를 세워주셨사오니 이 교회에서 진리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선포된 말씀으로 힘과 위로, 생명과 능력을 얻게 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원하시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온전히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정신적 연약함으로 인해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자녀의 학업과 진로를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